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읽고부터 우리의 사업은 눈부시게 성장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이야기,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사람이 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하여 들어주십시오. 당신의 성공 열쇠는 이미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저자 데일 카네기, 편역 윤태진, 출판 다른 상상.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사람이 되는 법. 1. 칭찬은 가장 좋은 시작이다. 언젠가 나는 캘빈 쿨리지 대통령의 초대로 주말을 백악관에서 보낸 적이 있었다. 내가 대통령 집무실로 돌아왔을 때 대통령이 비서에게 이렇게 말했다. 오늘은 아주 예쁜 옷을 입고 왔군요. 당신은 참으로 매력적인 여성이요. 평소에 말수가 적은 대통령이 비서를 칭찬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다. 갑작스런 칭찬에 비서는 당황하며 얼굴을 붉혔다. 그러자 대통령은 그렇게 굳을 필요 없어요. 기분이 좋아지라고 한 말이니까. 그리고 이제부터는 구두점을 찍을 때 좀 더 주의를 기울여요. 당신의 매력에 흠이 나지 않도록. 인간의 심리에 대한 쿨리지의 이해는 훌륭한 것이었다. 우리는 칭찬을 받은 뒤라면 약간의 잔소리를 들어도 그다지 기분 나빠하지 않기 때문이다. 링컨 대통령이 쓴 편지 중 두 번째로 유명한 편지가 있다. 가장 유명한 것은 빅스비 부인에게 보낸 것으로 전장에서 잃은 그녀의 5 아들에 대한 조의를 나타낸 편지다. 두 번째 편지는 남북전쟁이 가장 어려운 시기였던 1863년 4월 26일 조셉 후커 장군에게 보낸 것이었다. 18개월 동안 링컨의 장군들은 연일 고배를 마시고 있었다. 전쟁은 무모하고 어리석은 도살극이었다. 온 국민은 절망의 늪에 빠져 있었다. 수천 명의 병사들이 전쟁터를 이탈했으며 심지어 공화당 상원 의원들조차 링컨을 퇴진시키려 했다. 우리는 지금 파멸의 직전에 놓여 있소. 하나님조차 우리를 버리신 것 같소. 희망의 빛이라고는 아무 데서도 찾아볼 수 없다오. 링컨의 말이다. 편지는 이토록 혼란과 비탄에 휩싸여 있을 때였다. 이 편지를 인용하는 이유는 국가의 운명이 장군 한 사람의 손에 달려있던 시점에서 링컨이 어떻게 장군을 바로 잡으려고 노력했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이 편지는 링컨이 대통령이 되고 난 후에 쓴 것 중 가장 통렬한 내용이었다. 그러나 링컨이 치명적인 실패를 탓하기 전에 후커 장군을 칭찬하고 있음을 주목해야 한다. 장군의 전략은 치명적인 실패를 불러왔지만 링컨의 생각은 달랐다. 온건했고 보다 더 외교적이었다.
2. 미움을 사지 않으려면 넌지시 전하라. 찰스 슈왑은 그의 제철 공장을 돌아보던 중 직원 몇 명이 담배를 피우고 있는 모습을 목격했다. 그들의 머리 위엔 금연이라는 푯말이 붙어 있었다. 슈왑이 푯말을 가리키며 당신들은 글씨도 못 읽나? 하고 말했을까? 천만의 말씀이다. 그는 그럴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그들에게 다가가 담배를 한 개비씩 주고는 밖에 나가 피워주면 참 고맙겠네 여보게들 하고 말했다. 그들이 규칙을 어긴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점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이 오히려 조그만 선물까지 해서 자신의 중요감을 깨닫게 해준 것이다. 그런 슈왑을 직원들은 항상 존경한다. 백화점왕 와너메이커도 똑같은 방법을 사용했다. 그는 매일 필라델피아에 있는 자신의 가게를 둘러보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손님이 카운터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도 그 손님을 거들떠 보지도 않고 할 일을 하는 장면을 봤다. 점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 점원들은 카운터 구석에서 잡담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와너메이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카운터 뒤쪽으로 들어가 손님을 직접 받은 뒤에 점원에게 물건 포장을 맡기고 나가버렸다. 디즈니월드의 고장 플로리다의 올랜도시에서 여러 해 동안 시장을 지낸 칼 랭코드는 개방 정책에 따라 지역 주민들과 자주 만나고 싶어 했다. 그러나 그의 비서관들과 사무관들이 지역 주민들의 방문을 제지하고 있었다. 이에 랭코드 시장은 자신의 뜻을 알리기 위해 시장실 문을 아예 없애버렸다. 그러자 비로소 보좌관들도 시장의 심중을 헤아리게 되었으며 문이 상징적으로 제거된 것 그날부터 시장은 참된 개방 정책을 펼칠 수 있었다. 세 글자로 된 단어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사람의 기분이 달라진다. 비난을 받지 않고서도 상대방의 기분을 편하게 만들 수도 그와 반대로 만들 수도 있다. 많은 사람이 비난을 하기 위해 처음에는 솔직한 칭찬을 한다. 그리고 그러나란 단어와 함께 비난하는 말로 끝을 맺는다. 간접적으로 실수를 암시하는 방법은 직접적인 비난에 화를 내는 예민한 성격의 사람들에게 놀라운 효과가 있다. 마지 제이콥 부인은 집을 증축할 때 인부들이 일과를 끝낸 후 어떻게 주변 정리를 깨끗이 했는지에 대해 강좌에 나와 들려줬다. 공사를 시작하고 며칠 동안 제이콥 부인은 직장에서 귀가하면서 앞들의 나무 조각들이 널브러져 있는 것을 보았다. 인부들이 공사를 하고 치우지 않고 간 것이었다. 훌륭한 솜씨를 가진 일꾼들이었기 때문에 화를 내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이 퇴근한 후 아이들과 함께 나무 조각들을 주워 한쪽에 쌓아놓았다.
다음날 아침 부인은 십장을 불러 어제는 앞들을 저렇게 깨끗이 치워주셔서 정말 기뻤답니다. 이웃에게도 전혀 폐가 안 됐어요. 하고 말했다. 그날 이후부터 인부들은 일과 후 남은 나무 조각들을 주워 한쪽에 반듯하게 쌓아놓았다. 그리고 십장도 앞들이 깨끗한지 조사하기 위해 매일 집안에 들어와 묻곤 했다. 예비군과 현역 교관들이 사이에 말다툼이 생기는 가장 주된 원인은 머리 모양 때문이다. 예비군들은 자신을 민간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짧게 깎기를 싫어한다. 제542 예비역 교육대 카이저 상사는 예비역 하사관들을 지휘할 때 바로 이러한 문제에 당면했다. 모두가 고참 현역 상사인 그가 고함을 지르거나 위협을 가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그는 넌지시 암시하는 방법을 택했다. 귀관들은 리더다. 리더는 모범적이어야만 효과적으로 다른 이들을 리드할 수 있다. 마땅히 부하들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 내 머리부터 당장 자르겠다. 거울을 보고 머리를 더 잘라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귀관들이 부대 내 이발관에 갈 수 있도록 시간을 내주겠다. 그의 말에 몇몇 하사관들은 규칙대로 머리를 잘랐다. 3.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하라. 내 조카인 조세핀 카네기가 나의 비서가 되려고 뉴욕에 왔다. 그녀는 19살로 3년 전에 고등학교를 졸업했지만 직장 경험이라고는 전혀 없었다. 훗날 조세핀은 수에즈 서부 지역에서 가장 유능한 비서로 성장했지만 처음에는 너무 미숙했다. 어느 날 그 애를 야단치려고 할 때 나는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다. 데일 카네기 기다려, 기다려보라고. 자네는 그녀보다 2배는 나이가 많지 않은가? 일의 경험도 비교할 수조차 없지. 어떻게 어린 그녀에게 자네가 가진 생각, 판단, 창의력 등을 기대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 잠시만 참아보게나. 자네는 19에 어떠했지? 자네가 저지른 우둔하기 짝이 없는 실수들이 기억나지 않는가? 여러 가지로 미흡했던 일들이 기억나지 않느냐고. 사실 조세핀은 내가 19이던 때보다 훨씬 낫다. 말하기 부끄럽지만 나는 그런 그녀에게 칭찬 한번 제대로 해주지 않았다. 그 이후부터 그녀의 실수에 대해 말하고 싶을 때 나는 조세핀, 실수를 했구나. 하지만 내가 저질렀던 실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판단력을 태어날 때부터 있는 게 아니라 경험을 통해 생기는 것이지. 네 나이 때에 나는 아무것도 몰랐어. 멍청하고 어리석었던 나 자신이 부끄럽게 생각되기 때문에 너를 나무랄 생각은 없단다. 그렇지만 이렇게 해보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 아니겠니? 하고 말했다. 야단을 치는 쪽이 먼저 자기 또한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상대방의 실수를 지적해주면 듣는 것이 거북하지 않을 것이다.
겸손과 칭찬이 우리 생활에서 어떤 결과를 만드는지 상상해보라. 적절히 사용한다면 인간관계에 정말로 기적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면 비록 그 실수를 계속 범하고 있더라도 다른 사람의 행동을 바꿀 수 있다. 15살의 아들이 담배를 피운 사실을 안 엄마가 이러한 방법을 썼다. 물론 저는 아들이 담배 피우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엄마인 저는 담배를 피웠죠. 말하자면 제가 아이에게 나쁜 본보기를 보인 셈이죠. 저는 아들에게 내가 그의 나이 또래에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던 일부터 니코틴 때문에 건강을 해치게 된 상황과 이제는 담배 끊기가 불가능해졌다는 것을 설명해 줬습니다. 기침을 할 때의 괴로움이란 이루 말할 수 없고 그저 어떻게 해서 내가 담배에 중독되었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를 설명했어요. 아들은 잠시 생각하더니 담배를 피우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4. 아무도 명령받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미국 전기작가 협회장인 아이다 타벨 여사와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다. 내가 이 책을 집필하는 중이라고 말하자 이야기의 화제가 자연스럽게 인간관계로 옮겨져 활발하게 의견 교환을 할 수 있었다. 그녀는 O.N.D. 영의 전기를 쓸 당시 영과 같이 3년간 같은 사무실에서 근무한 사람과 인터뷰했다고 했다. 그의 말에 의하면 영은 누구에게든 직접적으로 명령한 적이 없다고 했다. 명령이 아니라 제안을 했다는 것이다. 영은 이렇게 하시오, 저렇게 하시오 또는 이렇게 하지 마시오, 저렇게 하지 마시오 하는 식의 이야기는 결코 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 대신 이렇게 말하곤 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또는 그렇게 하면 될까요? 하고 됐다. 편지를 구술한 뒤에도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고 묻곤 했다. 직원이 기한한 공문을 보고 나서는 지금도 아주 좋아요. 여기에 이것만 더하면 완벽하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고 말했다. 이러한 방법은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을 쉽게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해준다. 상대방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자기 중요감을 일깨워주며 그것으로 반감 대신 협조를 구할 수 있게 된다. 함부로 내리는 명령으로 생겨난 불쾌감은 오래 지속된다. 분명한 건 나쁜 상대를 바로잡기 위한 명령일지라도. 이안 맥도널드는 정밀기기 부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작은 공장의 공장장이었는데 하루는 대규모 주문을 받게 됐다. 문제는 아무리 생산을 늘려도 납품 기한을 맞출 수 없으리라는 것이었다. 하지만 처음 있는 대규모 주문을 곧바로 거절하고 싶지는 않았다. 해보고 싶었다. 맥도널드는 직공들을 독려해 전력을 다해 주문량을 달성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작업 전에 모두를 한 곳에 모아놓고 제 날짜에 주문량을 생산할 수만 있다면 회사와 본인들에게 얼마나 이득이 되는지에 대해 설명한 뒤에 질문을 하기 시작했다. 우리가 이 주문량을 처리할 방법이 정말 없을까요? 이 주문을 소화할 획기적인 생산 방식을 아는 사람이 없습니까? 작업 시간이나 개인별 임무를 조정할 방법이 없을까요? 직공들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놓았고 그 주문을 받아들이라고 했다. 그들은 할 수 있다는 태도로 그 문제에 임했고 따라서 주문량을 제 날짜에 납품할 수 있었다. 5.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줘라. 제너럴 일렉트릭사는 찰스 스타인메츠를 부서장 자리에서 내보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 그는 전기에 관해서는 천재였으나 기획부서장으로는 적격이 아니었다. 그러나 회사는 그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았다. 스타인메츠는 그 자리를 제외하고는 필요한 존재였다. 그는 무척 예민한 성격이었으므로 회사에서는 조심스러운 방법을 택했다. 새로운 직책을 준 것이었다. 담당하는 일을 같았지만 회사의 고문 엔지니어라는 새로운 직책을 부여하고 그가 맡았던 부서장 자리는 다른 사람에게 맡겼다. 회사로서는 가장 성미가 괴팍한 인물의 인사 문제를 그 사람의 체면을 세워줌으로써 아무 탈 없이 처리한 것이었다. 체면을 세워주는 일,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일이다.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 심사숙고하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되는가? 우리는 상대방의 자존심, 상처 따윈 아랑곳하지 않는다. 감정을 짓밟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며 남들 앞에서는 함부로 윽박지르고 비난한다. 이와 반대로 사려 깊은 한두 마디의 말 또는 상대방의 태도에 대한 진실된 이해는 상황을 크게 바꾸어 놓을 것이다. 마조네는 자신의 직장에서 그와 비슷한 일이 있었지만 대처 방식에 따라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진 경우를 이야기했다. 마조네는 식품 포장회사의 마케팅 전문가였는데 신상품을 테스트 마케팅하는 첫 중대한 임무가 그녀에게 주어졌을 때의 일이었다. 실험 결과를 본 저는 당황했어요. 기획 단계에서 중대한 실수를 저질렀고 실험 전체를 다시 해야 할 지경이었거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프로젝트에 대해 보고하도록 돼 있는 회의가 열리기 전까지 저는 상사와 이 문제를 협의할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보고를 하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두려움으로 몸을 떨었습니다. 눈물이 쏟아지려 했지만 역시 여자는 관리직에 부적합하다는 남자들의 눈총에 당당하고 싶어서 꾹 참았습니다.
저는 보고를 간단히 끝낸 후 실수를 범했기 때문에 다음번 회의 때까지 다시 연구하겠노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상사는 오히려 제가 한 일에 대해 고맙다고 하더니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을 땐 실수도 하는 법이라면서 다시 연구를 정확히 진행해보라고 말했습니다. 상사는 동료들이 보는 앞에서 제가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을 인정해주고 저에 대한 신뢰감을 보였습니다. 실패의 원인은 능력 부족이 아니라 경험 부족이라고도 확신시켜줬습니다. 회의장을 나오면서 전 다시 열심히 해보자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다시는 그 상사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설령 내가 옳고 상대방이 잘못됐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체면을 손상시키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6. 평범한 칭찬도 그 위력은 특별하다. 심리학자 레스 레어는 자신의 저서 나는 대단하진 않지만 나에게는 내가 전부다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 칭찬은 인간의 정신에 비치는 따뜻한 햇살과 같아서 우리는 칭찬 없이 자랄 수도 꽃을 피울 수도 없다. 하지만 대다수는 걸핏하면 상대에게 비난을 퍼붓고 주위 사람들에게 칭찬이라는 따뜻한 햇살을 주는 것에 인색하다. 돌이켜보면 몇 마디 칭찬이 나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음을 알 수 있다. 당신의 인생에는 이러한 일이 없었는가? 칭찬은 나폴리의 어느 공장에서 일하는 10살짜리 소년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다. 소년은 일찍부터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꿨지만 그의 첫 선생님이 길을 꺾어버렸다. 넌 가창력이 전혀 없어. 네 목소리는 마치 문틈에서 새는 바람소리 같아. 그 말을 듣고 울적해하던 소년에게 그의 어머니는 칭찬을 해줬다. 나는 네 노래가 좋아. 노래 솜씨도 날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단다. 어머니는 아들이 제대로 된 음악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해서 돈을 축적했다. 농사꾼의 어머니의 노력, 칭찬과 격려가 이 소년의 생애를 바꾸어 놓았다. 소년의 이름은 엔리코 카루소. 그는 당대의 가장 훌륭하고 유명한 성악가가 되었다. 런던의 또 다른 소년은 의류상 점원으로 생계를 꾸려나갔다. 그는 새벽 5시에 일어나 가게를 청소하는 일로 시작하여 14시간을 노예처럼 일해야만 했다. 고된 생활을 이어가던 소년은 2년이 지나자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일어나자마자 15마일이란 떨어진 곳에서 일하는 어머니에게 달려가 그 미칠 것 같은 심정을 호소하며 눈물을 흘렸다. 가게에서 더 일을 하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다고 작심을 했다. 그러고 나서 옛 교장 선생님한테 그 내용을 담은 비관적인 편지를 썼다.
교장 선생님은 항상 그의 총명함을 높게 사고 칭찬을 아끼지 않던 사람이었다. 그에게서 온 편지에 교장 선생님은 교사 자리를 제의했다. 그 칭찬과 선의는 소년의 미래를 바꾸어 넣었다. 이후 소년은 수없이 많은 베스트셀러 작품을 발표하여 펜 하나로 백만장자가 되었다. 그의 이름은 바로 H.G. 웰즈였다. 비난 대신 칭찬을 해주는 것은 B.F. 스키너가 제시한 기본 교육 개념이다. 위대한 심리학자인 스키너는 여러 실험을 통해 비난을 최소화하려고 칭찬을 극대화할 때 사람들이 행하는 좋은 일은 더욱 좋아지고 좋지 않은 일은 관심 밖으로 밀려나 끝내는 소멸한다는 것을 입증했다. 대부분의 가정이 그렇듯 부모 자식 간의 대화법은 주로 잔소리를 주고받는 것이다. 이는 거의 모든 경우에 서로의 기분이 상하기 때문에 악순환을 불러일으키는 대화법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 강좌에 참여 중인 링겔스포도 또한 이와 똑같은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배우고 있던 몇 가지 원칙을 사용하기로 했다. 우리는 아이들의 잘못에 대해 잔소리 대신 칭찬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이라고는 잘못뿐 칭찬거리를 찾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찾다 찾다 겨우 몇 마디 칭찬거리를 찾아내고는 칭찬을 하기 시작했죠. 이틀이 지나자 놀랍게도 아이들이 저지르던 못된 버릇들이 없어졌답니다. 그리고 다른 결점들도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칭찬을 듣고는 신이 나서 좋은 일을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아내와 저는 이 상황이 도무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런 상태가 오랫동안 계속되진 않았지만 모든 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의 상황은 이전보다 훨씬 나아졌습니다. 더 이상은 전에 하던 식으로 아이들을 다룰 필요가 없어진 거죠. 나쁜 일보다는 착한 일을 훨씬 더 많이 하니까요. 이 모든 것은 나쁜 일에 비난을 하는 대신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것에 대해 칭찬을 해준 결과다. 지금까지 어느 곳에서나 사랑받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1. 칭찬은 가장 좋은 시작이다. 2. 미움을 사지 않으려면 넌지시 전하라. 3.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하라. 4. 아무도 명령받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5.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줘라. 6. 평범한 칭찬도 그 위력은 특별하다. 7. 개에게도 좋은 이름을 지어줘라. 8. 할 수 있다고 말해주면 믿게 된다. 9. 즐거운 마음으로 협력하게 만들어라. 이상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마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신화 북클이었습니다.